같은 가격 다른 음식. 오늘 음식은 떡볶이입니다. 제가 부엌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또 컨텐츠 하나 뭐 하는데 이래가지고 지금 거의가 처음부터 이미 자리 잡으셨습니다. 오늘의 떡볶이 기준 어떻게 할 것이냐. 배달 떡볶이가 평균적으로 14,000원 정도거든요. 떡볶이의 주재료는 뭐냐, 이 떡이거든요. 이게 바로 밀판떡이라는 건데 4kg에 6,400원. 싸게 많이 먹는 게 저희 컨텐츠 핵심이기 때문에 떡볶이의 주재료는 이 떡을 제일 싸게 사야 된다. 그래서 이 6,400원 떡으로 오늘 떡볶이를 만들 것입니다. 와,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요, 이걸 제가 다 손으로 하나 떼려고 하는데 이 손톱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붙어주셨습니다.
아, 끝냈다 이까지 와. 훨씬 더.
일단 이 떡을 바로 반 나눕니다.
그치.
오, 요렇게 금방 하겠어. 맛있겠다. 이거 완전 누들떡인데.
야, 이거 다 자르지 말고 길게 해가지고 한
그러니까
야.
10개 정도는 길게 해놔.
벌써 1인분 지금 훨씬 넘었어요.
야, 이 정도 하면은 이거 5인분
오.
그러니까 보통 배달 떡볶이에서 한 1인분 한 요 정도이지 않을까?
나오겠는데?
요 정도? 오늘 기름 음식 아니니까 엄마 좀 많이 협조적이다.
좀, 그래. 기름 튀기는 날은 기름도 막 튀기지, 냄새도 엄청나지. 그런데 오늘 기름 안 튀기니까 좀 순조롭게 도와줄 수 있어.
와, 지금 떡 이만큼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떡볶이에 떡만 먹을 순 없잖아.
아, 너무 섭하지?
어묵 짜잔 짠 짜잔.
오!
이게 마트에서 세일해가지고 1,280원이더라고. 이게 두 봉지에서 2,560원. 어묵은 떡볶이 안에 그냥 조금 이제 꾸며주는 거지 메인은 떡이기 때문에.
메인은 떡이기 때문에. 응.
어때, 삼각으로 잘라드려요? 사각으로 잘라드려요?
저는 사각이 낫습니다.
삼각으로 갈게요.
에, 참 말 더덕이래.
떡볶이의 메인 떡!
응.
어묵 준비됐죠?
응.
근데 이제 뭐가 필요하냐? 양념장이 필요하잖아요.
그치,
양념장은 사실은 저희 집에 고춧가루랑 고추장이 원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계산 어떻게 될까 생각하다가 이제 인터넷에서 최저가 단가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다 하면은 2,128원이 아직 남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기본적인 이 양념으로 만들어 보고 일단 250g으로 다 맞춰서 보겠습니다.
응.
대략 한 250 정도. 그다음에 고춧가루. 와, 많이 들어가네.
내가 보통 떡볶이 할 때는 고추장이 베이스고 고춧가루는 질감 같은 거 내는 정도거든. 이게 색깔을 보면서 너무 좀 연하면
아, 그렇겠다.
음.
고춧가루를 좀 더 넣는.
하고 이제 설탕. 설탕은 솔직히 아시죠? 많이 때려야지 맛있는 거. 이게 약간 갑자기 설탕 이렇게 많이 쓰는 거 조금 무섭네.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집에 이 많은 떡볶이를 할 웍이 없어.
자, 이럴 줄 알고 오늘 준비한 게 있거든요.
어?
대망의 무기가 있습니다. 엄마 몰래 숨겨놨지.
어?
이렇게 하면 딱 되거든.
와.
내가 사이즈도 미리 쟀어. 아, 되네. 딱 되네. 오, 미쳤다. 물을 엄마가 대략 2리터 넘게 넣으면 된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일단 넣겠습니다.
일단 넣어보면 짜박하면 돼.
양념장 바로 넣어야지. 샤, 오.
아꼈어, 아꼈어. <laughs> 조금이라도 남길 수 없어. 고춧가루도 넣을게요. 고춧가루 싹, 설탕도 싹 하고 바로 이제 와!
설탕.
하고 불을 4개로 다 켜면 됩니다.
오.
지금 불 점화 4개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근데 나는 약간 1인분 요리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대용량으로 만드는 게 좀 약간 체질이 맞나 봐.
대용량으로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나?
좀 돼간다. 국물이 뻘거진다.
응.
근데 이거 보니까 진짜 야, 뭔가 느낌이 그럴싸하다, 유진아.
미쳤다. 진짜 떡볶이집 같아. 중간 평가 들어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는데?
한번 먹어보자, 엄마 그거. 조금 더 넣어야 돼.
조금 오케이. 어차피 저희가 250 넣으려고 했었는데 거의 한 80밖에 안 넣었으니까 아직 2,000원 남았고요. 이거 절대 2,000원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제지하고 좀 더 편하게 넣을게요.
아.
내가 설탕을 때려 넣은 걸 보고 이제 먹잖아.
응.
기분 좀 묘하다. <laughs> 떡볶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와.
와, 이 몇천 원치야 거의.
몇천 원치가 아니라 몇만 원 되겠다 이거 보기네.
아, 맞아.
네.
여보 아까 우리 딸 매크로 내가 일주일 묵겠다 이래 괜찮고.
그러니까 아빠, 아 목마른데 떡볶이. 아 배고픈데 떡볶이. 아 살짝 배부른데 떡볶이.
뭔 소리고?
<laughs> 짜자자잔 짜자자자잔. 완전 진짜 분식집 떡볶이죠. 근데 이번에도 배달 대표 떡볶이랑 좀 양을 비교해보고 싶어서
야.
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가격이 똑같은 거야?
이게 지금 대표 떡볶이로 이제 14,000원인데 제가 이 떡볶이를 비슷한 가격으로 만들었잖아요.
어.
아, 지금 보세요 지금. 우리가 지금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다고. 일단 우리 떡볶이부터 먼저 먹어보세요.
먹어봅시다.
진짜 먹어보자.
와우. 떡 하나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이건 팔아도 되겠는데.
아 괜찮다니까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맛있지 맛있지.
그러니까. 야,
우리 이렇게 하고도 거의 대략 한 1,500원 남았어요 우리.
1,500원이나 남았어?
그래 콜라 사 먹어야지 이제.
여기.
다음 이제 배달 떡볶이 먹어봅시다.
이거를 비교해보면 우리보다 조금 묽어요.
어.
뭔지 알겠죠? 양념이 덜 묻어 있어요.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 엄마 아빠 우리가 만든 떡볶이보다 훨씬 더 끄덕임이 심한데.
이 국물 맛이 같이 우러났긴 해. 맛은 괜찮아.
아 우리도 1,000원 남은 걸로 비엔나 소시지 한 두세 개 넣을걸.
근데 니 1,500원치 비엔나 몇 개 들어가겠노? 요즘 물가가 얼마나.
아
그렇지.
엄마는 이제 오리지널로 그냥 먹어볼게.
근데 당연히 차이가 날 수도 있지. 왜냐면 아 이거 배달 떡볶이 양념이랑 우리 양념이 다르니까 그런 거지. 아 솔직히 그렇다고 해서 우리 떡볶이가 별로 맛이 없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맛이 없는 게 아니지. 근데 우리도 이렇게 다양한 토핑을 넣으면 만만치 않다.
아 그쵸.
우리 거 질적으로 떨어지진 않는다.
나도 그거 인정해.
아 그치.
근데 맛은 이게 좋아.
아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빠. 아이씨 나도 먹자 나도 먹자 나도 먹자.
우리야. 나 그래 먹어봐.
제가 아까 간 보면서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와.
맛있어. 그러니까 별로 맵지도 않게 만들었고 달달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그치.
떡볶이 좋아하는 거.
맛있네. 완전 맛있긴 하다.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 때 이런 걸 좀 부속품을 좀 넣어야 되겠대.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단가가 올라갈까봐 최대한 우리는 떡을 많이 먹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응.
그렇지.
우리의 장점은 뭐냐? 맵기나 달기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잖아.
그렇지.
덜 맵게, 덜 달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
확실히 이 들어간 재료가 비슷하지만 사실은 간 고추장맛 맛나. 조금 더 특색 있는 맛이 아니라 그냥 딱 시장 떡볶이 맛.
그렇지.
요 배달의 떡볶이를 오랜만에 먹어도 참 맛이 나네요. 왜?
진아, 긴 거는 안 오늘 안 했잖아 지금 우리.
맞네, 우리가 먹으려고 안 잘라서 먹겠다고.
그렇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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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라.
짠. 안 자르길 잘했다. 확실히. 나 다른 것도 안 자를걸.
와,
진아, 근데 이렇게 양으로 치면은 얘가 너무 작아 보이잖아.
응.
세 식구가 이걸 다 먹을 수 있나? 그러니까 애들 한 5명?
그렇게 이야기해.
그 집에서 딱 한 번에 만들어 먹기는 좋은데 우리 같이 3명이잖아? 그럼 이게 딱 맞아 솔직히. 그러고 이 우리 인건비도 안 따졌잖아.
아니 오늘 엄마 일부러 내가 기름 안 드는 음식으로 해가지고 살살 구웠는데 또 오늘.
진아 근데요, 오장탕 먹고 있다. <laughs>